뻔뻔하게 나가겠습니다.
이 좀 익숙해지려면 좀 걸려요.
<laughs> 제가 잘하는 게 있는데 커튼을 잘 칩니다. 물도 마시고.
아이샤, 저도 잘하는 게 있습니다. 도넛을 잘 먹죠.
<laughs> 좀비를 잘 잡으시잖아요. 알루미늄?
음.
알루미늄 필요한가요?
에?
아, 이게.
알루미늄? 야구방망이 다시.
집으로 무사히만 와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아우. 왜 다크짱?
응?
허리 앞 가방에.
난 집 갑니다.
아이고.
어우, 다크짱, 거기 빨리 빠져나와요. 좀비 그쪽으로 몰려가고 있어요.
왜?
근데 여긴 어디지? 응?
가자.
<laughs> 이렇게 멀리. <laughs> 이렇게 멀리 있어. 제가 죽지 않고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어디 있는데?
여기는
윤, 어디 있어?
지도를 지금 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확대해봐. 지도 최대한 확대해봐.
확대.
확대, 확.
확대.
저 밑에? 그쪽?
음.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잠깐 기다려봐.
음.
이 자식아, 너 왜 우리 집에 왔어? 어? 경찰 방탄조끼네? 이거 착용. 오, 버려. 뛰자.
그리고 윤용짱 거는 어디 상자에다 넣어놓지? 상자 위에다가 넣어놓을까?
윤장은 데리고 올 거니까
화질? 화질 손보면 된다고요?
응,
오늘 끝나고 <laughs>
응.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 게 많네요, 오늘.
오케이, 오케이.
배운 게 많아서.
승용차를 타고 갈까?
따란.
저는 커피? <laughs>
랄랄랄랄랄랄라.
데리러 오십시오. 책 책책. 농사 이거. 이거 눌렀다. 아니야.
스보르 가르차고. 잠깐만 있어봐. 그러고 보니
음.
내 방송을 안 보고 있네.
아. <laughs>
룰루 따하 따하 하찬 이제 봤다. 일단 쭉 내려가서
오, 좋은 집에서 태어났어.
오호호 속도가 아주 그냥 남달라.
차가.
와우 와우 와우.
와, 아니야, 잠깐만.
여기서 좀 더 내려가서
차 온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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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오, 여기 차가. 헉! 아니, 왜 울려? <laughs> 잠깐만. 꺼, 꺼.
너 뭐 나쁜 짓 했어? 어디 집 털다 걸렸어? 딱 걸려 지금.
어떡해. 됐다. 아니, 아닌데?
아, <clears throat>
응?
어떡하지?
이쪽이 아닌가? 왜 나 사이렌 소리가 안 들리지?
아닌데?
뭐 그럴 수 있디.
경적 울리기 왜 경적 울릴까? 아니, 잠깐만.
이쪽 어딘 것 같았는데?
아니야, 잠깐만. 왜 나 물리지?
누나, 절대 두 마리 이상하고는 싸울 생각하지 마.
아이, 뭐 두 마리 이상하고 좀 싸울 수도 있지.
아, 붕대가 없어요. 붕대가 없어요.
너 어딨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안 되겠다.
잠깐만 있어봐. 아, 나도 좀비를.
응. 아, 난 잠깐 화장실 좀 다녀와야겠다.
네네.
히히.
이게 아닌데 오늘도 소리 지르고 다니네.
오, 나 차에서 괜히 내렸나 봐.
오지마.
어, 오야!
오지마. 아. 여기 들어갈까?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안 열려! 안 열려! 아!
나 차에서 진짜 괜히 내렸나 본데? 경찰차 한번 털어보려 그랬는데, 오메.
아니, 아니야, 아니. 아!
나만큼 인기 끌고 있나 보지?
<laughs> 엄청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어. <laughs> 잠깐만, 여기 어디지?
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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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나 그냥 간다.
더 가야 돼.
근데 윤짱이 어딘지 모르겠어.
더 가야 돼. 어떡해, 피가.
이게 나도 안전한 구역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아!
이 밑엔가? 윤짱 아직 살아있나?
살아있습니다. 안 돼.
이거 경적 어떻게 올렸더라?
V?
어?
V.
아,
아!
들려?
아니.
경적 소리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laughs> 안 들려! 안 들려요. 안 들려요. 지금 아무것도 안 들려요.
저 밑엔가?
아! 아! 60%에서 살았다. 이제 소리를 안 지를 수 있어요. <laughs>
잠깐만. 아, 윤윤 혹시 안전한 길이야?
지금 그 큰 길로 가고 있는데. 큰 길.
지도를 보여줘야 알 수 있어.
아, 잠깐, 지금 제가 지금 좀비들한테. <laughs>
걱정 마. 나도 죽어가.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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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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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큰 길에 거의 다 왔어요.
큰 길?
아! 큰 길. 아!
저 완전 큰 길 4차선 도로 거기 얘기하는 거지?
네, 폴리스. 여기 경찰차 2대 있고. 아, 오지마, 오지마. 엄청 큰 길이요. 4차선. 거기로 쭉
티볼.
오시면 됩니다.
다구리 운전 못한다냐.
운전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니, 왜 이렇게 많지?
완전 큰 길이라 이거지?
완전 큰 길. 나 죽는다. 안 돼.
여기 주유소가,
어? 야, 거기 그 주유소?
주유소, 공용 주유소,
그거 주유소냐?
주유소, 주유소, 주유소 사거리.
아닌데? 이건 대학교인데? 주유소 사거리?
아,
아, 어딘지 대충 알 것 같아. 기다려봐. 아!
아,
여기 주유소쯤 아니야?
오지마.
이거 하늘색이 주유소인 것 같긴 한데.
여기 하늘색, 여기 파란색, 아, 아,
아닌가? 파랑색?
파란색, 천장 파란 주유소. 여기 아닌가? 또 주유소가 또 있나? 아, 저기 있다.
잠깐만, 주유소가.
차, 차, 차. 여기, 여기, 뒤에, 뒤에, 뒤에.
나 봤어? 어, 타, 빨리.
아,
타! 타! 일단 타!
잠깐만.
우리 움직여, 움직여, 도망가! 위로, 위로 달려. 어, 위로 달려. 다시 타봐.
아니, <laughs> 잠깐.
어휴, 총체적 난국이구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니, 다시, 다시.
자, 다시 타봐. 제발 좀 타줘.
됐다.
제발 타줘. 왜 차를 대도 안 타?
어떡해. 찢어진 점이 없어.
일단 있어봐. 집에 가자. 찢어진 나 많은데 너 지금 피 많이 흘려?
지금 60%의 심하지 않은 부상. 오염된 붕대가 2개 있어요.
일단 내려.
에,
유나. 자, 찢어진 천 감어.
죽기,
여기 이거 주소.
죽기, 제거.
감어 빨리. 너 가방은 어쨌어?
아! 내 가방 어디 갔지?
다시 한번 얘기해봐.
어?
다시 한번 얘기해봐.
가방이 어딨지? <laughs> 내 뒤에 있을 텐데. 없나? 어? 군용, 군용 가방 분명히 선택했는데.
때릴까?
아닌가?
그러니까요.
인벤토리.
인벤토리 들어가 보세요.
아! 어? 뭐지?
먹이는 네 뒤에 잡아먹으려고 할 좀비지.
있습니다.
코석코석 네 냄새 맡고 오고 있다. 야, 여기 맛존에 있다 이러면서 차도 못 타고 가방도 뭐가 뭔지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있어 이러면서 코석코석 오고 있디.
아, 코스코스.
응.